안녕하세요, 허군입니다. 요새 웬만하면 집 밖에 나갈 일이 많이 줄어들었죠. 저도 평일 회사 출근 이외에는 뭐 가급적 밖에 나가진 않는데, 그러다 보니까 좀 자연스럽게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져서 좀 이것저것 막 이렇게 먹게 되더라고요. 우연히 인터넷을 보다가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레시피가 있다고 해서 오늘은 한번 제가 직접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재료 소개를 먼저 해볼게요. 맥심 카누 마일드 로스트 아메리카노 미니 사이즈 네 봉, 설탕 세 스푼, 뜨거운 물, 그리고 우유입니다. 중요한 건 이 모든 재료들이 일 대 일 대 일 비율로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제 손목을 보호해줄 자동 핸드믹서까지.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재료들을 커피, 설탕, 뜨거운 물 순으로 부은 다음에 좀 살살 녹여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일단은 커피 네 봉을, 그 다음 설탕, 뜨거운 물을 부어줍니다. 본격적으로 이 핸드믹서로 휘저을 건데, 찾아보니까 뭐 사백 번보다 이상 뭐 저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일단 한번 제가 핸드믹서로 달고나색의 거품이 나올 때까지 한번 휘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힘들어. 커피향이 좀 살짝 올라오네요. 은은한 향기가. 근데 이게 확실히 자동 핸드믹서로 해서 이 정도지, 숟가락이나 진짜 직접적으로 이렇게 했었으면은 어, 지금 진짜 한 잔 사 먹는 게 낫지. 지금 핸드믹서 한 지 한 이제 한 육 분 정도 됐는데 좀 더 되직하게 돼야 될 것 같아서 계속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이 정도. 이게 확실히 향이, 달고나 향이 나긴 나는데, 드디어 우유를 넣고 그 위에 살포시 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많나? 드디어 부어볼게요. 오, 왠지 좀 설레는데? 오, 우와. 짜잔. 완성입니다. 드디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지금 좀 시간이 좀 지나가지고 거품이 사라졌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일단 맛은 일단 확실히 맛있어요. 그냥 이게 달짝지근하니까 끝맛은 살짝 달고나 향이 싹 나는 그런 느낌? 맛이 없는 맛이 아니고 좀 달다, 그, 그렇게 달지도 않고, 어, 하지만 이거를 또 먹기 위해서 다시 이 휘저어가면서 만들 것 같지는 않고, 뭐 그래도 처음 도전한 것 치고는 괜찮았습니다. 제가 요리를 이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또 이것만 먹기에는 또 아쉬워가지고 제가 또 이게 도넛이 또 도넛과 이거를 먹으면 또 다르겠죠. 한번 확실히 이게 도넛이랑 같이 먹어야 맛있네요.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렇게 직접 만들어 먹는 것도 의미가 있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저는 여러 번은 못할 것 같고요. 다음번에는 혼자 해먹을 수 있는 새로운 레시피로 한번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들어가세요.